야, 이제 댓글 달아도 되겠다. 너 이제 그냥 커뮤니티에 다 뿌려.
내가.
읽어주세요.
형거 읽을 수...
진동도 안 울리게 해놓으셨네요. 된 것 같아요.
저도요. 아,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지만.
어, 수정하시면 안 돼요.
<laughs> 빈벅인 뭐냐?
기다, 기다려주세요.
어, 근데 오, 확실히 저- 어, 이거는 정확하게 썼네.
어, 너보단 낫다.
어.
아, 근데 전 솔직히 이거 너무 작아요.
나는 이 정도 한 거 대단하다고 생각해 내가.
읽어주세요.
<laughs> 형거 읽을 수가 없어.
임상짐, 빈벅인, 찻카각, 챕텟니, 댓글부대, 졸라요. 댓글 부탁드려요. 댓글 부탁드려요. 정확하게 썼습니다.
임상진 찡뿌 이영 차트 요크 페 택의 댓글부대 좋아요 댓글 부차트 그려요. 좋아요 댓글만 제대로 썼어요. 전 임상진 좋아요 댓글 이 세 개만 제대로 썼어요.
이게 어떻게 써? 난 임을 내가 맞춘 것만으로도 만족해요. 빨리 읽어볼게요. 잘 들으세요. 임강닌 닌만 날널 털널 찰야 우와얏 궁주라 돌려려 갈걸 조촉 두려요. 이렇게 했어요.
경이 왠지 했을 듯.
음.
아니요, 나 못했는데. 임상진 찡뽀팅 타타탓 펩텍의 댓글 우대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.
어, 조합하면 나오겠네,
음.
음.
우리 거.
근데 이거 안 보고 어떻게 쳐?
저도 뭐 저도 안 돼요.
저는 솔직히 이거였으면 완벽하게 쳤어요.
나는 원래 이렇게 쳐. 이렇게.
공주님 일 등.
저 일 등이에요.
와.